네, 안녕하십니까. 은광여고 통합과학 가르치는 김동휘 강사입니다. 오늘은 우리 이십오 년도 일 학기 중간고사 시험에 대한 브리핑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저는 스펙트럼이라는 주제 하에서 시험 유형에 대해서 좀 분석을 하였고요. 저희 교재를 이제 활용하여서 어떠한 부분들이 좀 들어갔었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은광여고 일 학기 중간고사의 지금 출제 경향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는데요. 난이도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대비하여서 확실히 우상향한 부분들이 좀 있었습니다. 특별히 이제 저희가 봤어야 되는 부분은 뭐냐면 이 단원별 특징에서 보시면 이 기본량에 대한 부분이 확실히 추가가 되었다라는 부분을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작년 일 학기 중간고사의 경우 화학 파트가 있었기 때문에 물리, 생명과학, 지구과학 이 세 파트에 대한 부분만 저희가 시험 범위로 나왔는데요. 이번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기본량에 대한 부분, 그래서 가장 큰 비중을 이번에 좀 차지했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 특별히 이제 개정된 내용이 들어갔기 때문에 얼마나 우리 아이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수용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 개념들을 얼마나 잘 적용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확실히 파악하는 문항들이 정말 많이 나왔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물리 같은 경우에 이제 기초 역학을 중심으로 하여서 기본적인 문항들이 좀 많았던 거에 비해서 서술형 같은 경우에는 조금 난이도가 있는 문항으로 하나가 출제가 된 게 특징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 생명과학과 지구과학 같은 경우에는 고이나 고삼에 나오는 대표적인 자료들을 바탕으로 우리 그 특성들을 좀 파악하는 문항들이 나왔다라는 게 이번 시험의 좀 특징이었습니다. 그래서 객관식은 스물여덟 문항으로 이제 팔십 점, 그리고 이제 서술형 네 문항에 이십 점 이렇게 나왔는데, 서술형 같은 경우에는 우리 학교 시험 문제에서 역시나 언제나 관건이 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서술형 얼마나 좀 잘 서술했는지가 중요한 포인트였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난이도를 이제 좀 나누어서 봤는데 상문항 여섯 문항, 그리고 중문항 열한 문항, 하문항 열다섯 문항 이렇게 다음과 같이 나왔고요. 난이도를 이제 제가 중상으로 잡았던 이유는 뭐냐면 확실히 교과 과정에 이제 변화가 일어나다 보니 기본량에 대한 부분을 확실히 중요시하는 문항들이 좀 나왔고, 이 부분들에 대해서 얼마나 충실하게 우리가 학습이 되었는지에 따라서 어, 이번 시험이 잘 치러졌는지, 그리고 이번 시험을 잘 풀게 되었는지가 좀 결정이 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단원별 구성을 좀 보시게 되면 기본량과 관련된 과학의 기본량, 측정표준 이러한 부분들이 좀 나왔고요. 특별히 이제 측정표준 같은 경우에는 자료 해석이 좀 중요한 문항들이 많이 나왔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물리 파트 같은 경우에는 중력을 받는 물체 운동이 거의 대부분이긴 했지만 운동과 충돌해서 특별히 이제 관성에 관련된 내용이 이번 시험 범위에 들어갔다. 그리고 운동량과 충동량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이제 기말고사에 나오게 될 가장 대표적인 시험 범위에 해당되지 않을까. 그리고 이 파트가 기말고사 때는 난이도가 높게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는 좀 문항수도 좀 적었고요. 지구과학과 생명체 구성물질에서 나오는 물질의 특징들, 다시 말해서 뭐 디엔에이라든지 그다음 뭐 핵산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는지, 그리고 생명 시스템의 기본 단위 같은 경우에는 나왔던 부분이 다른 게 아니라 삼투나 확산과 관련된 내용들이 좀 나왔다라는 걸 하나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지구과학 같은 경우에는 우주초기 원소의 생성, 언제나 나오는 시험범위였고요. 특별히 스펙트럼에 대한 부분들이 확실히 관건이 되어서 좀 나왔다. 그리고 지구와 생명체를 구성하는 원소의 생성, 이거는 별 생성에 관련된 내용들이 좀 나왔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이번엔 다시 한번 소단원으로 좀 나누어서 봤는데 확실히 기본량에 관련된 문항들이 좀 많이 나왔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총 열한 문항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좀 보셔야 되는 부분은 역시나 이제 지구과학 파트에서 이 원소의 생성과 관련된 내용들, 그리고 중력을 받는 물체 운동에서 물리 파트가 확실히 문항수가 많았다라고 하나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 게 이번 시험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였습니다. 자, 그래서 일 학기 중간고사를 제가 이제 이십삼 년부터 이십오 년도까지 이제 쭉 다시 한번 분배를 해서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 역시나 이제 객관식 문항 같은 경우는 스물네 문항에서 스물여덟 문항까지, 대신에 이제 서술형은 여섯 문항, 다섯 문항, 네 문항으로 좀 숫자 자체가 좀 감소했다라는 걸 보실 수 있을 거고요. 두 번째로 이제 상문항 같은 경우에는 사실 큰 차이는 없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되는 이유는 이십삼 년도하고 이십사 년 같은 경우에는 화학원이 따로 시험을 봤죠. 그러다 보니까 통합과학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난이도가 정말 높게 나왔다, 그런 시험 문제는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그에 비해서 이십오 년도 올해 본 시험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더 기본량에 대한 부분이 들어간 것도 있지만 전반적으로 봤을 때 좀 난이도에 대해서 그리고 자료 해석에 대해서 더 전반적으로 많이 물어보는 문항들이 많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따라서 체감 난이도 자체가 중상 정도로 이제 되겠지만 우리 학생들이 느꼈을 난이도는 더 높지 않았을까라고 저는 조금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대표적인 문항들을 좀 제가 이제 뽑아서 보려고 하는데, 어, 기본량, 그 다음 물리 파트, 그 다음 생명과학, 지구과학 파트 이렇게 네 파트로 나눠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기본량에 대한 부분인데 난이도가 이제 좀 제가 중이라고 잡았지만 실상 보시면은 올해 나왔던 이제 대표적인 문항인데 다음과 같이 이렇게 온도에 대한 부분, 그리고 초미세먼지, 미세먼지의 여러 가지 단위들, 그리고 여기 밑에 보시면 이제 오존의 농도 이런 것들이 좀 나왔던 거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 기본적인 양에 대해서 명확하게 알고 있는지, 그래서 대표적인 선지를 보시더라도 국제 단위계를 우리가 사용을 했는지, 그리고 이제 속력의 단위가 정확하게 뭔지 이런 부분들이 좀 학습이 되어져 있는지를 확인한 문제가 나왔다. 그리고 이제 옆에 보시는 일기예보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역시나 줄글 형태가 나왔을 때 들어가야 될 단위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뭐 마이크로그램에 관련된 이야기를 밀리그램으로 이렇게 전환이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물어봤다라는 거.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결국은 우리가 이천이십팔 년도에 예시문항으로 나왔던 통합과학에서 얘기했던 여러 가지 단위들을 얼마나 잘 바꾸어서 변형할 수가 있는지가 가장 큰 핵심이었다라고 하나 생각을 해주시면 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보셔야 되는 게 이제 크기 측정과 관련된 이야기인데, 역시나 이제 거시세계와 미시세계에 대해서 시간과 공간의 측정, 그리고 거시세계와 미시세계에 대한 부분, 세심의 원자시계를 통해서 정확하게 시간값을 측정할 수 있는지, 이러한 부분들을 계속해서 묻는 문항들이 좀 많았던 거고요. 다행스럽게도 좀 다행인 부분은 이게 이제 교과서에 있었던 내용들을 좀 거의 다 바탕으로 하여서 시험 문제가 나왔다라는 거에 매우 큰 특징이었습니다. 그래서 교과서 자체를 좀 자주 읽고 정확하게 읽어주는 게 중요하지 않았나라는 게 기본량에 대한 좀 학습의 방법이었고요. 이 앞쪽에서 보셨던 이러한 여러 가지 자료들을 해석하는 능력은 역시나 예시문항을 통해서 이야기했던 복합성, 그리고 여러 가지 개념들이 계속해서 어, 많이 어, 취합이 되는 부분들을 정확하게 알고 있는지가 핵심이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제 물리 파트를 보셔야 되는데, 물리 파트에서는 이제 제가 이십삼 년도부터 이십오 년도까지 이제 정확하게 거의 유사하게 나왔던 문항들을 위주로 좀 먼저 체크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 역시나 이제 중력가속도, 그러니까 정확하게 보자면 역학의 가장 기본이 되는 내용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시험 문항이 나오고 있다라는 사실을 좀 봐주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여기서 이제 뭐 깃털 세구수 이런 식으로 줬다가 A와 B라는 이렇게 다른 물체를, 그리고 여기서는 달이라는 곳에서 이제 다음과 같이 사용을 한다. 그리고 다시 이번에는 지구로 왔는데 여러 가지 물체들을 이용하여서 다시 한번 문제를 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내가 중력가속도에 대한 개념을 가지고 있는 것인지, 그리고 질량이라는 것과 무게의 관계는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크기에 관련된 내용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내가 크기 관계를 정확하게 알고 있는지, 이러한 부분들이 이 시험 범위에서 지금 봤을 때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가 연속적으로 다음과 같이 출제가 되고 있다는 걸 하나 봐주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로 이제 물리 파트에서 가장 난이도가 있었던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십삼 년부터 이십오 년도까지 다음과 같이 이렇게 자료들이 거의 우리 학교 선생님들께서는 이제 그림을 많이 그리셔서 다음과 같이 출제를 하고 계시는데, 이십삼 년도에는 다음과 같이 이렇게 던지고 똑같은 동일한 높이에서 하나는 다음과 같이 자유낙하 운동을 합니다. 그래서 C라는 지점에서 이렇게 만나는 걸로 다음과 같이 표현을 했는데, 이십사 년도로 가면서 이제 어떻게 됐냐면 같은 높이입니다. 다음과 같이 던지고 던지고 이번 여기서 뭐를 하냐면 등속 운동을 한다라고 줍니다. 그래서 세 가지의 운동을 바탕으로 하여서 푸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근데 올해 같은 경우에 조금 더 더 난이도를 높였죠. 그래서 어떻게 높였냐면 높이 자체를 다르게 하고 다음과 같이 이렇게 굴러가다가 갑자기 이번에는 투사 운동으로 다음과 같이 나타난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변형이 나왔기 때문에 학생들 입장에서 여러 가지 공식들을 좀 사용을 했어야 되고, 등속 운동과 등가속도 운동에 대해서 명확하게 파악하고 있어야지 풀 수 있었던 가장 고난이도 난이, 고자, 가장 고난이도의 문항이 아니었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제 생명과학에 대한 파트를 이제 보겠는데, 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아미노산과 관련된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십삼 년도 문항을 보시면은 이제 다음과 같이 단백질, 지질, 핵산의 공통점과 차이점으로 내는 문항이었던 반면에 이십사 년도로 가면서 항체와 헤모글로빈, 다시 또 헤모글로빈이 나옵니다. 근데 이 그림 같은 경우 이제 어디서 나왔던 문항이냐면 저희 교과서에 있었던 문항인 거죠. 그래서 교과서에서 나왔던 아미노산을 다시 한번 구조를 물어보면서 여러 가지를 이제 확인하고 있었는데, 조금 그래도 난이도를 제가 중이라고 잡았던 이유는 역시나 이제 물 분자에 관련된 이야기, 펩타이드 결합이 되면서 물 분자가 몇 개 빠져나오는지, 그래서 결합이 몇 개가 이루어지는지에 대한 이야기로서 다음과 같이 이렇게 물어보는 문제들이 많이 나오고 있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조금 계속해서 확인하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생명과학에서 이제 삼투와 확산 파트입니다. 지금 잘 보시게 되면 이십삼 년도는 식물 분자에 대해서 다음과 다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식물에서 삼투 현상이 일어날 때 다음과 같은 변화가 일어난다. 다시 또 식물을 냈습니다. 이십사 년도도. 근데 이제 이십오 년 올해 같은 경우에 이번엔 바꿨죠. 이번엔 다음과 같이 적혈구를 통하여서 동물세포에서는 삼투 현상이 일어날 때 어떠한 일이 발생하는지에 대해서 묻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형적으로 물어보는 거 내용 자체는 같지만 자료에 대한 해석이 계속해서 복합적으로 변하고 있고 여러 가지 자료들을 사용한다라는 게 가장 큰 핵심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구과학 파트로 넘어가서 첫 번째로 이제 보시는 거는 스펙트럼에 대한 부분인데, 역시나 이제 올해도 동일하게 나왔죠. 이십삼 년, 이십사 년도에 스펙트럼에 대한 부분을 물어볼 때 A, B 물어보고 태양에 있는 건가? 그 다음 뭐 다음과 같이 이렇게 원소들 주고 있는 건가? 그리고 이번에는 다음과 같이 두 가지의 어, 기체를 가지고 확인을 한 다음에 별 S라는 곳에 이 스펙트럼이 나타난지를 통하여서 어떠한 원소가 존재하는지에 대해서 물어보는 문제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스펙트럼 같이 다음과 같이 중요한 개념들은 학교 선생님들께서 반드시 내신다라는 거고요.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시험에서도 언제나 나왔지만 어, 수능에서도 언제나 나오는 부분 중에 하나가 사실은 스펙트럼이다. 따라서 우리 학교 자체는 수능형 문항이 정말로 많이 나온다라는 거를 하나 기억을 하셔야 되는 거고, 수능적인 개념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계속 물어보는 문항들이 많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좀 생각을 해주시는 게 매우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구의 형성 과정에 대한 부분인데, 사실은 이제 지구 형성 과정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어, 강남구에 나오는 거의 대부분의 이제 학교들의 문제를 보면은 사실은 물어보는 문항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태양계 자체를 물어본다든지 그 앞쪽에서 나오는 별의 탄생 과정에 대한 부분들이 나오는 게 특징인데, 우리 학교 시험 문제에서 언제나 나오는 문항 하나가 지구 형성 과정에 대한 부분입니다. 따라서 이 지구 형성 과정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교과 개정이 개정이 되면서 조금 더 더 중요하게 나오는 부분이었는데 역시나 문항으로 나왔다. 그리고 선지가 다음과 조금 더 더 길어지는 게 특징인 거죠. 그래서 여러 가지 선지들을 통하여서 내가 지구 형성 과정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는지 확인하는 문항이 나왔다라는 거를 하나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제가 이제 보면서 느낀 부분은 뭐냐면, 우리 학교 시험 문제는 지속적으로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부분에 대해서만 공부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여러 부분에 걸쳐서 다 공부하는 것 또한 중요하며, 그리고 난이도 자체를 이제는 조금씩 더 높여서 공부하는 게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한 일 등급 컷 자체가 구십칠 점입니다. 그러니까 구십칠 점부터 한 구십오 점 사이의 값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이제 좀 생각을 한다면 더욱더 깊이 있게 공부하는 게 좀 중요하다라는 거 꼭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핵심 개념 같은 경우에 이제 구조와 기능에 대해서 정확하게 우리가 판별하고 원인과 결과에 대해서 좀 아는 부분이 좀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시 말씀드린다면 그냥 기본 개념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게 발생한 원인은 무엇이고 그게 결과치가 무엇이고 거기에 대한 자료 해석이 좀 같이 들어가야 되는 게 핵심적인 것이다. 두 번째로 예제에 대한 분석이 중요합니다. 저는 이번 시험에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예제에 대한 분석이 매우 많이 들어갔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예제 분석을 통하여서 대표적인 문항을 우리가 하나 찍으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 해설, 그 다음 정답, 오답 이것들을 자기가 혼자서 정확하게 분석할 수 있는 능력이 이제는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세 번째로는 그래프, 그림, 도표에 대한 해석 능력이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특별히 이제 그래프 같은 경우에 X축과 Y축의 의미, 그리고 그림 같은 경우에는 모식화되어져 있는 문항에 대해서 내가 그걸 핵심적인 부분이 무엇인지 파악하는 능력, 또한 도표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그래프 형식으로 바꿀 수 있는지 이러한 부분들의 핵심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번째로는 오답 유형별로 좀 자기가 힌트를 가지고 문제를 풀어보는 게 매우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따라서 이걸 이 모든 것들을 이제 바탕으로 제가 느꼈던 건 뭐냐면 역시나 클리닉을 통하여서 부족한 부분들은 같이 정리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우리가 틀렸던 문항에 대해서는 재복습하는 것들이 좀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상으로 좀 저희가 일 학기 중간고사에 대한 분석을 좀 마치도록 하겠고요. 정성을 다해서 언제나 끝까지 가르칠 수 있는 강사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